이게 상당히 여러분들도 비슷할 수 있는데, 자, 보겠습니다. 자, 클린 코드와 같이 코드 리뷰, 그리고 좋은 개발 문화를 회사에 이제 전파하고 싶은 거예요, 이분은. 근데 이제 주니어 분들에게 이런 문화를 전파하고 싶은데, 특히 이제 시니어 분들을 잘 안 움직이잖아요. 근데 귀찮은 것도 있고, 또 그동안 본인들이 해오던 게 있다 보니까 변화를 싫어하기도 하고, 그래도 주니어들끼리 코드 리뷰를 진행하고 이제 그러고 싶은데 각자 파트가 다르고, 이제 많은 회사들이 이제 이렇게 일을 하는데 각자 개인별로 1인 1 프로젝트 아니면 1인 2, 3 프로젝트 이렇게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아서 서로 협력할 경우들이 없는 이런 경우도 있고요. 그리고 또 팀장님이 또 이런 어떤 좋은 개발 문화라든가 이런 거를 장려하고 좋아하는데 말은 그렇게 하는데 잘 안 움직여요. 본인이 해야지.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아, 그런 게 됐으면 좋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서 잘 안 움직여. 또 설득도 하고 뭔가 이게 많은 에너지가 소비가 되고요. 그런데 또 일정도 부족한데 설득하기 되게 힘든 거죠. 자, 이거는 이제 더 한 단계의 질문의 범위를 넓혀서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무엇인가 영향력을 발휘해서 변화를 만들고 싶은데 변화를 어떻게 만들 수 있을 것인가, 이거거든요. 근데 이게 진짜 어려운 거는 다 공감하실 거예요. 자, 일단 첫 번째로 생각을 해보시면, 자, 여러분들 이번에 교육과정을 경험했지만 여러분들이 이런 꾸준하게 하루에 두세 시간 동안 미션을 진행하는 이런 습관을 만드는 변화를 만드는 것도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렵죠? 자, 여러분들 운동이 중요한 거 아시죠? 운동 매일 하시나요? 이런 습관 만드는 거 어렵죠? 자, 이번 교육과정도 그렇지만 테스트 코드 중요한지 다 알죠? 테스트 코드 매일 꾸준히 만드는 거 어렵죠? 자, 일단 여러분도 어렵잖아요. 여러분도 한 사람, 내 자신을 바꾸는 것도 어렵죠. 네, 그런데 주변에 있는 다른 사람들까지 영향력을 발휘해서 변화를 만드는 건 더 어렵죠. 본인 한 사람 바꾸는 것보다 제가 보기에는 최소 3배, 5배 이상 어려울 거예요. 엄청나게 많은 에너지가 필요한 일이다. 그리고 일단 사람들은 변화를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예, 그런 것들이 이미 있다는 걸 알고 여러분들이 이런 도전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이 얘기를 제가 왜 하냐면, 여러분들이 이런 도전을 하려고, 변화를 만들려고 도전을 했다가 실패하는 경험들이 되게 많을 거거든요. 근데 그 실패를 했을 때 여러분들이 좌절하거나 너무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이 있어서 이 얘기를 먼저 하는 거예요. 일단 이런 변화를 만들려는 건 엄청 어려운 일이다.
그래서 실패할 가능성이 되게 높다. 그래서 한번 도전했다가 실패를 하더라도 그거에 좌절하거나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다. 하지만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도전을 했을 때 여러분들은 분명히 배우는 게 있었을 거고요. 그만큼 성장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건 일단 이런 변화를 만들고 싶을 때 다른 사람이 변화를 주도하면 그 사람을 지지하고 다른 사람이 변화를 만들지 않으면 내가 주도해라. 왜? 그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 도전함으로 인해서 가장 많이 성장하는 건 나이기 때문에. 그런 변화를 내 자신들이 주도를 해보라는 거고요. 근데 이게 왜 필요하냐? 이런 변화를 만들기 위한 시도가. 이게 여러분들이 주니어일 때는 잘 모르겠지만 나중에 시니어 개발자나 테크니컬 리더 아니면 개발팀장이 됐을 때 필요한 역량이 뭐냐? 가장 필요한 역량이 이 역량이에요. 다른 사람들한테 영향력을 미쳐서 변화를 만들어서 좋은 개발 문화, 좋은 팀워크, 이런 걸 만드는 게 경력이 쌓일수록 필요한 역량이에요. 그런데 이런 역량이 하루 이틀에 쌓이지 않습니다. 이거는 프로그래밍 역량은 내가 스스로 꾸준히 노력을 하면 충분히 역량을 키울 수 있는 그런 지식이나 그런 범주예요. 그런데 이런 역량은 변화를 만들고 다른 사람한테 영향력을 미치는 이 역량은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만 얻을 수 있는 경험이거든요. 그리고 실패 경험도 많이 해봐야 돼요. 그래야지만 거기서 깨달음을 얻어서 다른 식의 시도를 또 하게 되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경력이 적을 때부터 꾸준히 해야 된다. 네, 그러면 10번 시도했을 때 두세 번 성공할 거예요. 근데 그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큰 자산이 되는 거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주니어라고 해서 나는 할 수 있는 게 없어 이렇게 포기하지 말고 주니어라도 지금부터 도전을 하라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앞에 썰을 좀 길게 한 거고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그러면 저는 두 가지로 나눠서 한번 얘기를 해볼게요. 일단 내가 주니어야. 그리고 이게 주니어일 때 영향력이 적다고 생각할 때, 또 다른 한 가지는 내가 경력이 된 좀 시니어야. 아니면 개발팀장이야. 이럴 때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면으로 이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주니어일 때 저는 어떻게 하느냐? 주니어라면 저도 이제 과거에 그런 경험들이 있었으니까 일단은 제가 맞다고 생각하는, 제가 클린 코드가 맞거나 테스트 코드가 필요하다고 생각하면 일단 묵묵히 제가 열심히 하는 거예요.
저 혼자 할 수 있는 만큼. 왜? 나를 위해서. 미래의 나를 위해서. 분명히 아닌 걸 아는데 아닌 걸 반복하는 거는 나의 역량을 키우는데도 안 좋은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묵묵히 하는 거예요. 하다가 어느 순간 관심을 보이는 친구가 있으면 그 친구를 끌어들이면 되는 거고요. 그런데 일단은 제가 좀 더 주도적으로 빠르게 하고 싶으면 일단 내가 열심히 하면서 저는 공식적인 회의석상에서 그런 제안을 하기보다는 티타임, 술자리에서 아, 내가 요즘에 이런 고민들이 있는데 내가 이런 교육을 들었는데 코드 리뷰를 해보니까 되게 재밌고 되게 빠르게 성장하는 것 같아. 혹시 너 그런 거 해볼 생각 없냐? 이렇게 한번 은근슬쩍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이 이런 얘기를 뭐 부끄럽거나 용기가 없어서 얘기를 보통 안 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내가 하고 싶으면 먼저 내가 얘기를 꺼내는 거예요. 저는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슬쩍 물어보는 거예요. 물어보는데 나 관심 있는데 해보고 싶어. 그래? 그러면 둘이 해보는 거죠. 관심 있어 하는 친구. 그게 뭐 두 명이든 세 명이든 있으면 야, 그러면 여기 나온 대로 코드 리뷰, 그럼 우리 각자 코드 리뷰 한번 해볼까? 야, 코드 리뷰, 근데 우리가 개발 파트가 달라서, 프로젝트가 달라서 그럼 어떻게 하지? 아, 그러면 너가 너 부분에서 기능 개발한 거에 그 브랜치 따고 PR 보낸 다음에 자, 나를 리뷰어로 추가해줘. 그럼 내가 시간 될 때 가서 리뷰해줄게. 그러니까 프로젝트가 달라도 물론 처음에는 좀 시간이 걸리겠죠. 하지만 아주 뭔가 기능이 너무 복잡하거나 그런 거 말고 처음에는 되게 작은 거부터, 이거는 여기 도메인 지식이 별로 없는 사람도 리뷰가 가능할 것 같아. 그런 거부터 이제 서로 막 요청을 하는 거죠. 예, 그러다 보면 서로의 프로젝트에 대한 이해도도 올라갈 거잖아요. 예, 그게 어느 정도 이해도가 올라갔으면 그 다음에 또 다음 단계로 시도해 볼 수 있는 건 이제 팀장이나 리더한테 이런 제안도 해볼 수 있는 거죠. 아, 우리가 이렇게 해봤는데, 아, 되게 좋다. 그리고 이 도메인 지식도 서로 쌍방이 생겨서 내가 내 프로젝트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 프로젝트도 기능 개발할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면 그 프로젝트를 세 개를 모아서 그 만약에 세 명이라고 하면 그 세 명이 한 파트로 세 개 프로젝트를 같이 하게 해달라고 제안을 하는 거죠. 이것도 한 방법일 수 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이런 작은 활동을 여러분들 하다 보면 용기가 생겨서 더 큰 시도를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생겨요.
예, 그러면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1인 1 프로젝트, 1인 2 프로젝트 이런 거는 되게 선호하지 않거든요. 왜냐면 혼자 그걸 다 감당하는 거는 엄청난 부담감도 생기고 서로의 역량을 키우는데도 안 좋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게 작은 프로젝트라도 세네 개를 묶어서 세네 명이 같이 진행하게 만들거든요. 그게 효과가 떨어지는 것 같지만 훨씬 우리들이 부담감도 적어지고 협업하면서 코드 퀄리티 높일 수 있고 도메인상에서 버그 발생 가능성이라든가 문제들도 빨리 발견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묶을 필요가 있다고 생각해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1인 1 프로젝트 할 때 뭔가 여기 장애 나거나 문제 생기면 얼마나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까? 그게 무슨 팀이에요. 근데 우리는 한 팀이라고 말은 하면서 팀 내에서 다 다른 일만 하고 있는 경우들 진짜 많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렇게 제안을 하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1인 1 프로젝트 뭐 이런 식으로 쪼개져 있다. 그러면 서로 간에 크로스 리뷰해서 각자의 도메인 지식을 좀 더 쌓은 다음에 이거를 묶어서 할 수 있도록 리더한테 제안을 해보는 거죠. 일단 제안해보는 거예요. 제안해봤는데 받아들여지면 좋은 거고, 일단 제안도 안 해보면서 욕하는 것보다 제안 일단 해보고 받아들여지면 좋은 거잖아요. 그쵸? 근데 이런 식의 제안들을 계속 해요. 왜냐면 그런 제안들은 주니어나 팀원들이 할 수 있는 권리가 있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그리고 그것도 의무라고 생각해요, 하는 것도. 이게 불합리하고 문제가 있으면 그 이슈를 끊임없이 이슈 제기를 해줘야지 리더가 알 수 있으니까. 리더에게 상기시키는 거에 주니어들의 역할이고 팀원들의 역할이에요. 그걸 하지 않는 것도 여러분들의 의무를 하지 않는 거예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자, 그런데 리더들이, 그러면 리더들의 역할은 그거거든요. 여러분들이 이슈 제기를 할 때 그 이슈들을 수렴해서 거기서 우선순위를 매겨서 하나씩 해결을 해주는 게 리더들의 역할이에요. 그거를 제대로 못하면 저는 그 리더나 시니어들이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사람들이 그만한 월급을 받는 의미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제가 그래서 마지막에 그런 얘기를 해요. 자, 그런 식의 시도를 막 한 6개월, 1년 동안 끊임없이 했어요. 근데 아무 변화가 없어. 그러면 그런 조직 뭐하러 더 있습니까? 빨리 때려치세요. 그 정도 했으면 오래 한 거예요. 해볼 수 있는 만큼 했는데 더 이상 나도 에너지가 없는데, 아, 더 이상 여기서 보고 배울 게 없다, 이거거든요. 그리고 우리 팀 안 바뀔 것 같아. 그럼 빨리 때려치고 나오는 게 여러분들 미래를 위해서도 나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의 시간이 되게 소중한데 그런데 더 뭐 하러 더 있어요. 예, 리더들한테 배울 것도 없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같이 만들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리더들을 압박해줘야 돼요. 그 사람들이 부담감을 느끼게. 그 사람들이 이슈들 해결하게 만드는 거고요. 그렇지 않으면 리더들도 바쁘기 때문에 잘 안 움직여요. 아, 우리 팀원들은 그냥 불만이 없나 보다. 잘 지내네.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근데 불만들을 얘기해줘야 돼요. 그러니까 아무 불만 없이 있다가 그냥 때려치는 게 제일 안 좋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러니까 불만들을 이슈 제기를 하시고요. 그걸 이슈 제기만 하는 게 아니라 해결책, 우리들이 이런 걸 한다. 힘을 실어달라. 예, 그러면 대부분의 리더들은 좋아해요. 그러면 여러분들에 대한 피드백도 좋아질 수 있고요. 여러분들의 연봉이나 평가도 잘 받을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그런데 그런 거, 아, 이 인간은 계속 왜 저런 딴짓만 하는 거야. 그냥 시키는 일이나 잘하지. 이런 식의 피드백이 오면 그런 데는 빨리 때려쳐야 돼요. 제가 보기에. 시키는 일만 잘하라고. 갈수록 시키는 일만 잘하는 조직은 발전 가능성이 없다고 저는 생각하기 때문에 빨리 때려치는 걸 추천한다.